자, 오늘 10월 1일, 오늘 10월달 한 달이 시작이 되죠. 이제 야구가 이제 거의 끝물이고, 이제 앞으로 이제 농구나 이제 배구 컵 대회들이 시작이 됩니다. 농구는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예, 저도 이미 사전 작업을 어느 정도 시작을 하고 있어요. 농구 선수들 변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아무래도 농구를 주력으로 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컵 대회다 보니까 조금 우리가 배팅을 좀 적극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은 있어도, 그래도 연습 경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농구 기대를 해주고 이번 주 토요일 겁니다 아마. 일단 야구 한 경기 한 경기 좀 알아보죠. 일단 NC하고 롯데 매치업인데요. 일단 NC 같은 경우에는 최근 10경기에서 2승을 거뒀어요. 예, 방망이는 최근 들어서 조금 좀 치는 편이긴 한데 역시 이제 많이 이기지를 못하고 있고요. 이제 투수진이 워낙 붕괴가 돼 있어, 그죠? 예, 투수진이 선발도 선발이고 불펜도 불펜이고 최근 10경기에서 경기당 실점을 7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7실점을. 예, 그리고 이제 NC 사이드에서 이제 조금 좀 거시기한 점은 뭐냐면 오늘까지 8경기 연속 경기를 좀 치르고 있어요. 이 부분은 상당히 좀 리스크죠. 가뜩이나 투수진이 안 좋은 데다가 불펜진도 안 좋죠. 예, 최근 10경기 경기당 7실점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경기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일정상에 좀 불리함을 좀 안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하나 걸리는 부분은 뭐냐면 이게 시즌 마지막 경기고 그리고 마지막 홈 경기라는 점이에요. 홈 경기. 이 부분에서 이제 아무래도 NC가 동기부여가 빡 될 수 있는 그런 경기고, 아무래도 주전 야수들을 최대한 오늘 좀 가동을 좀 해보지 않을까 싶고, 박민우도 마지막에 이제 좀 나오긴 나왔는데 아마 오늘은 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아무튼 최근에 빠따 조금 치긴 하지만 투수진이 너무 지금 무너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일정도 타이트하고, 예, 그 대신 이제 마지막 경기라는 동기부여 이런 측면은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볼 만한 대목이겠죠. 롯데도 좀 비슷하기는 해요. NC하고 비슷하게 이제 방망이는 꾸준하게 괜찮죠. 방망이는 괜찮은데 불펜진들이 너무 붕괴가 돼 있는 롯데기 때문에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선발이 내려가면은 진짜 뭐 추풍 낙엽입니다. 이제 롯데 불펜도 해도 너무한 수준이긴 하죠, 롯데도. 자, 오늘 이재학 대 윌커슨인데요. 일단 이재학은 최근 직전 경기에서 좀 좋지가 않았어요. 4이닝 7실점 3피홈런으로 패전이 됐고, 최근 4경기에서 피홈런을 7방이나 맞았어. 4경기에서. 최근에 공 던지는 걸 보면 공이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거든요. 예, 근데 마지막 두산전에는 전체적으로 커맨드가 흔들리는 모습이 많이 나왔고, 이 선수는 아무래도 뭐 이제 좀 제구로 쇼부를 봐야 되잖아. 체인지업이라든지 직구의 무브먼트라든지 커맨드 이런 걸 쇼부를 봐야 되는데 몰리면 가는 거거든. 구위가 약하기 때문에. 예. 일단은 롯데 상대 올 시즌 2경기 등판을 해가지고 6.1이닝 2실점, 그리고 2이닝 9실점, 2피홈런으로 패전이 됐고, 이 선수가 올 시즌에 뭐 홈에서는 그런대로 뭐 소소한 성적을 좀 찍어주고 있기는 있는데 최근에 피홈런이 너무 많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분명히 리스크가 되겠죠. 롯데와 뭐 방망이가 그래도 꾸준한 팀이니까 롯데 상대로 한 경기는 잘 던졌고 한 경기는 탈탈 탈리붙다.
자, 윌커슨도 이제 최근에 좀 제가 항상 이제 위태위태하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선수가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여름 구간에 상당히 잘 던졌던 구간도 있다 보니까 이제 조정기가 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좀 지친 타이밍이 왔다. 최근에 조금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일단 직전 경기에 상당히 잘 던졌어요. 한화전이었는데 6.2이닝 2실점, 그리고 삼진도 7개나 뽑아내면서 그래도 좀 괜찮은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는 부분이 그래도 긍정적. 최근에 윌커슨을 보면 전체적으로 밸런스도 너무 안 좋아. 왔다 갔다 해, 밸런스가. 이제 체력적으로 지치면 이제 밸런스가 좀 깨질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다는데, 직전 경기 한번 잘 던졌다는 걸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 근데 이 선수가 NC 상대 전적이 좀 좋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이제 원정 성적이 역대 딱 이제 3경기 등판을 했는데 2패, 그리고 ERA가 5.71로 좀 NC 원정에서는 유독 좀 좋지 않았다. NC가 이제 방망이가 좀 꺼져 있다가 그래도 최근에 방망이가 조금 조금 좀 치고 있기 때문에 윌커슨도 어느 정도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좀 볼만은 할 것 같아요. 예. 일단 윌커슨이 88년생이에요. 이제 나이가 많잖아. 그래서 사실상 돈을 벌 수 있는 진짜 마지막 기회거든요. 솔직히 나는 재계약을 안 할 것 같기는 하지만은 나이가 적지 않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든 본인한테는 동기부여가 엄청나게 될 거예요. 그죠? 올 시즌 ERA가 3.99면은 다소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재계약을 하기에는 좀 간당간당하거든. 88년생이고 나이가. 그래서 일단 뭐 동기부여는 최대치로 될 만한 그런 경기다. 근데 윌커슨은 뭐 이제 사실 뭐 이제 갈 데가 없죠. 이제 크보에서 마무리가 되면 이제 나이도 있고 뭐 CPBL 정도 가면 모르겠는데, CPBL 정도 가면은 1, 2년 정도 더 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아무튼 동기부여가 맥시멈으로 좀 될 만한 부분이던데, 어쨌든 롯데는 어떻습니까? 이제 윌커슨이 내려가면 그때부터 이제 비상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기네 사네 죽네 사네가 또 시작되는 또 롯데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부분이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최근에 뭐 방망이라든지 분위기라든지 선발의 기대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저는 롯데가 조금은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예, 롯데가 조금 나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배당을 1.48을 받았어요, 롯데가. 이 정도 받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그죠? 윌커슨이 NC전에 워낙 안 좋기도 하고 최근에 폼도 그렇고, 그리고 윌커슨이 내려가면 불펜은 사실은 고놈이 고놈이거든요. 예, 롯데나 NC나 어디서 터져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가 배당 대비 메리트가 좀 별로 없고, 그리고 특히나 NC가 또 마지막 홈 경기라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좀 이제 거기에서 경기력이 좀 좋은 부분들이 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조금 좀 건드리기는 좀 어려운 경기 같기는 하고요. 이거 사실 누가 봐도 이건 오버 경기거든요. 그죠? 예, 윌커슨도 워낙 NC전에 좋지 않았고, 이재학도 최근에 좀 불안한 모습들이 있고, 예, 10.5면은 양팀 불펜까지 감안했을 때는 누가 봐도 오버 경기긴 한데 너무 빤히 보이는 오버라서 약간 좀 고민은 되는 그 정도 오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승패 라인은 롯데는 보는데 이게 배당 대비 저는 리스크 대비 크게 메리트가 있는 경기로 별로 느껴지지는 않는다.
라는 생각. 그리고 NC가 홈에서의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동기부여도 좀 무시를 못할 것 같아서 별로 건질만한 게 없어 보이는 경기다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참 다음 경기는 이제 KT하고 SSG의 맞대결인데요. 참 이런 경기가 이제 진짜 어렵죠. 예, 우리가 이제 가을 야구나 포스트 시즌 경기를 이제 건드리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모든 스포츠가 그래요. 모든 스포츠가 분위기 싸움이고 흐름 싸움이고 이런데 더더군다나 이 단기전에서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단 말이야. 그죠? 뭐 전체적인 전력이라든지 뭐 체력적인 부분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감안은 하겠지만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근데 사실상 유사 가을 야구이기 때문에 오늘 역시 이 경기 역시 좀 빡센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KT는 리그에서 이제 딱 두 번째 타이브레이크 경기인데 두 번째 다 참여를 하게 된 KT입니다. 낭만 원툴팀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양팀 다 <laughs> 뭐랄까요? 최근 분위기는 좋아요. SSG는 뭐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일정들이 좀 이렇게 널널한 일정들을 소화하다 보니까 가장 큰 문제였던 이제 불펜진들이 불펜 일정에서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불펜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복귀 자원들이 오면서 이제 타격감을 한번 쫙 끌어올린 이런 상태고, KT 같은 경우에도 뭐 타격감이 꾸준히 좋죠. 예, 근데 KT의 가장 큰 문제는 강백호였단 말이야. 그치? 강백호가 나올 때마다 막 득점권에서 말아먹고 이런 모습도 많이 있고 막 그랬는데 너무 극적인 홈런을 한 방 때려냈다는 부분에서 거기에서 이제 팀 분위기가 올라갈 수 있고 강백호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양팀 다 뭐 긍정적으로 분위기에서는 좋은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이제 고영표가 선발을 나왔으면 이제 KT 입장에서는 좋았겠죠. 예, 고영표가 최근에 이제 폼도 어느 정도 좀 회복하는 모습도 나오고, 저는 고영표가 올해 불안한 부분은 체인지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체인지업이 이제 어느 정도 좀 긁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아져 있단 말이야. 상대 전적도 좋고. 근데 오늘 이제 선발로 나오지 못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불펜에서 5이닝을 소화했기 때문에, 그리고 휴식일이 부족했기 때문에 오늘 불펜에서 대기를 할 것 같고요. 근데 휴식일이 좀 짧았어가지고 고영표가 최근에 그 좋은 폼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일단 하나 있다. 엄상백하고 엘리아스는 비슷비슷해요. 최근에 이제 기대치가. 최근에 일단 둘 다 폼은 괜찮거든요. 괜찮은데 두 선수의 단점은 명확해. 뭐야? 피홈런이야, 피홈런. 예. 엄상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뜬볼 투수기 때문에 공이 좀 몰리면은 이제 홈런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상대 또 SSG면 더더욱 부담스럽겠죠. 그리고 엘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구속이 빠른 선수지만 이 선수는 구속 대비 구위가 좀 약해요. 예, 이 선수는 물론 이제 최근은 좋아. 최근에 폼은 상당히 좋은데 이 선수는 이렇게 시즌 전체로 봤을 때는 구속 대비 구위가 좀 약하기 때문에 피홈런을 꽤나 많이 허용하는 선수다. 그래서 이 단기전에서 먼저 누가 이제 홈런을 하나 맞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흐름상 굉장히 좀 한쪽으로 좀 갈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양팀 선발 다 이런 리스크는 상당히 있어 보이긴 한다. 근데 어찌됐든 SSG 최근에 불펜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KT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필승조 라인들이 좀 지쳐있죠. 필승조 라인들이 지쳐있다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지만 어쨌든 최근에 이제 잔여 경기도 어느 정도 이제 휴식들도 좀 부여받고 하기 때문에 좋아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 그래서 양팀 다 불펜은 저는 비슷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예, 빠따도 비슷비슷. 그리고 선발은 엘리아스가 최근 기준으로 기대치가 조금 좀 나은 감이 있기는 있는데 KT가 또 자원 상대에 어느 정도 좀 강점을 좀 보여주는 팀이기도 하고, 근데 엘리아스가 작년하고 올해 보면은 KT 상대 전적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조금 더 오늘 그래서 아마 SSG 사이드를 좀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단기전이나 이렇게 중요한 매치업들이 데이터대로 절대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이거는 완전히 분위기 싸움이야. 일단 누가 먼저 더 홈런을 맞을 확률이 크냐, 저는 엄상백이라고 보거든요. 아무래도 최근에 엘리아스보단. 근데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야. 9이닝당 피홈런이 1.4개 정도 되고 엘리아스는 0.9개 정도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시즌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지. 하지만 이 경기에서는 큰 차이가 아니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절대 무시는 할 수가 없겠고, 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경기는 우리가 뭔가 베팅함에 있어서는 건드릴 만한 요소가 우리가 분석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쉽지가 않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는 싶고요. 일단은 데이터로 봤을 때는 SSG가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하지만 저는 뭐 느낌도르까지 한 큰술 얹어가지고 저는 뭐 KT 사이드 정도 한번 보고, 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언더가 좀 좋아 보이긴 해요. 예, 근데 언더가 기준점도 지금 바뀌어버렸죠. 예, 10.5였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투수들이 계속 바꿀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저득점 양상을 예상하는 게 이제 맞는 것 같고, 선발도 두 선발 다 최근에 폼도 나쁘지 않고, 예, 그렇긴 한데 저는 이제 느낌도르예요. 느낌도르. KT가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경기들을 나름 뭐 잘 이겨내왔던 그런 전적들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그런 거는 좀 무시를 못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뭐 양팀 다 오늘 박을 수 있는 투수들도 다 박을 거고, 그래서 이제 9.5 언더 정도는 보는데 너무 몰리고 있어서 별로 안 가고 싶은 언더긴 하네요. 예. 근데 이런 경기는 언더를 보는 게 맞기는 해. 근데 10.5면 나도 언더를 봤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배변까지 나오니까 약간 좀 그렇긴 하고. 어디가 이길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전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laughs> 느낌대로 KT. 근데 이걸 우리가 베팅을 뭘로 하냐, 그지? 야, 요거는 좀 베팅하기 힘들지, 그지? 제 생각을 말씀드렸으니까, 예, 뭔가 기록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선발에 조금 더 우위가 있는 SSG가 나아 보이긴 하지만 이런 경기가 절대 그런 식으로 마무리되지를 않거든요, 그죠? 저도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는 누가 이길지. <laughs> 저런 경기는 건드리기가 힘들다. 힘들다.
자, 다음은 이제 요코하마 대 히로시마의 맞대결입니다. 아주 중요한 경기죠. 여기도 이제 사실상 KT SSG 경기만큼이나 이제 굉장히 좀 이제 중요한 매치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히로시마가 이제 조금 좀 경기차가 좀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히로시마도 이 경기를 이긴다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모르는 거긴 하거든요. 그죠? 두 경기 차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상 오늘 경기를 패배하면 이제 숨통이 좀 끊어질 가능성도 꽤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자, 오늘의 선발, 일단 최근에 이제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한신 원정에서 이제 두 경기를 했는데 한 경기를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9안타 1홈런 4볼넷 13출루 2득점인 거는 조금 좀 아쉽기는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겼으니까 한잔 해죠 뭐. 예, 이겼으니까 한잔해. 여기 신빙 친구가 좀 잘 던져가지고 이겼다. 히로시마는 최근 10경기에서 2승 8패. 요즘에 이제 빠따는 조금 좀 치기는 치는데 오늘 또 원정이잖아, 그지? 히로시마가 원정에서 방망이 기대치가 더 떨어지죠. 최근 10경기 중에서 이제 7경기를 홈에서 했는데 평균 득점이 2.1점이고요. 불펜도 좀 불안하고 분위기도 지금 너무 다운이고, 예, 별로 이렇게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볼 만한 요소는 별로 없기는 없습니다. 자, 일단은 안드레 잭슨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를 저는 너무 인상적으로 봤어요. 사실 직전 경기가 요미우리전이었는데 홈에서 던졌고 6이닝 무실점 2피안타 삼진을 6개를 뽑았는데 제가 본 잭슨 중에서 최고로 좋았어. 직전 경기가. 직구가 이제 150 초반 정도 찍혔는데 직구가 차고 들어가는 힘이 진짜 좋았거든요. 제가 본 안드레 잭슨 중에 최고였다, 직전 경기가. 근데 이 모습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우리가 또 뭐 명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이 폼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꽉 틀어막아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좀 보여지긴 합니다. 일단 요코하마가 최근에 불펜이 그런대로 좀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최근에 이제 불펜의 불안감들이 한 경기 정도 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좀 리스크가 좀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잭슨이 직전 경기는 폼이 진짜 상당했다. 요거는 좀 가져갈 만한 것 같고요. 올 시즌 이제 히로시마전에 이제 3경기 등판을 해서 히로 원정에서 시즌 초반에서 8실점한 경기가 있기는 있는데 이 경기를 제껴놓고 보면은 6이닝 무자책, 6이닝 무자책, 실점들은 1실점, 1실점으로 히로시마전에도 강점을 좀 보였다. 아무튼 직전 경기 퍼포먼스는 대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리쇼에 이 선수가 뭐 작년에 51이닝 던지면서 4.53을 찍었던 사실 뭐 기대치가 이렇게 높은 선수는 아닌데 최근에 복귀를 해서 사실 최근 히로시마 선발 중에 제일 잘 던져요. <laughs> 쿨이. 그래도 오세라는 좀 낫지. 모리시타는 지금 사람 아니고 지금 구위 안 나와. 아예 안 나오고 도코다도 뭔가 당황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그나마 뭐 오세라, 모리 요 정도인데 모리가 이제 최근에 복귀해가지고 4경기를 던졌는데 3경기를 잘 던졌어요. 한 경기는 한신 상대 이제 4이닝 5실점 4자책 경기를 하면서 한 경기는 탈탈 털려버렸고, 나머지 경기들은 그래도 뭐 8이닝 1실점, 6이닝 무실점, 5이닝 무자책 경기를 하면서 어쨌든 현 시점 기준으로 히로시마 선발 중에 제일 나아. 현 시점. 근데 사실 뭐 이 선수가 작년에 4.50, 4.53을 찍은 선수인데 이렇게 계속 잘 던질까라는 생각이 들긴 들죠. 예, 근데 어찌됐든 지금 폼은 좀 괜찮은 상태다. 그리고 작년 시즌 요코하마 상대로 이제 두 경기를 던졌는데 둘 다 6이닝 1실점, 6이닝 1실점으로 나름 요코하마 상대로 좀 괜찮은 피칭, 좋은 기억 정도는 있다. 근데 요코하마 원정이 오늘 처음이거든요. 이런 부분 좀 리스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이 친구가 오늘의 이제 키를 좀 쥐고 있다고 봐도 좀 무방할 것 같고, 요코하마도 사실은 고점 찍고 빠따는 조금 좀 내려온 감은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로시마보다는 빠따 기대치가 높죠. 예, 그렇긴 하지만 빠따 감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up down이 있기 때문에 고점을 찍고 조금 좀 내려오는 감은 있어. 예, 그래서 이 모리가 어느 정도 깜짝 호투를 만들어도 이상하지는 않다. 뭐 그 정도 느낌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어찌됐든 불펜도 사실 이제 요코하마나 히로시마의 불펜의 기대치가 비슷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올 시즌 전체로 봤을 때는 좀 넌센스긴 한데 최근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최근에 히로시마 불펜 정말 뭐 그렇죠. 예. 뭐 시즌 전체로 봤을 때야 뭐 당연히 뭐 리그 top tier의 불펜이지만 최근에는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찌됐든 전체적으로 요거는 히로사이드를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좀 너무 약해요. 그죠? 예, 홈에서도 지금 득점력이 아쉬웠고 나가는 거에 비해서 홈에서도 득점력이 좀 아쉬웠고, 모리가 이제 그나마 좀 희망이긴 하지만 안드레 잭슨도 직전 경기 진짜 언터처블한 모습을 좀 보여줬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뭔가 이게 전력적으로는 히로를 볼만한 요소가 솔직히 이렇게 많이는 안 보이는데 그냥 모리가 호투하기를 기도를 해야 되는 거고, 예, 그리고 뭔가 이제 아무래도 수비 쪽에서는 우위가 있으니까, 그리고 요코는 수비가 조금 불안한 측면이 있으니까 뭐 그런 거를 기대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뭔가 분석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이거는 요코를 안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그래서 요코 승 사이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모리가 기본빵만 해주면 아마 언더 사이드도 한번 고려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그죠? 히로도 빠따 기대치가 약간 낮고, 요코도 일단 고점보다는 조금 내려온 느낌이 있기는 있어가지고 6.5 언더라든지 요코 사이드 정도 한번 볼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라쿠텐 대 이제 지바롯데. 라쿠텐 같은 경우에는 어제 좀 답답했죠, 그죠? 예, 사실 뭐 하야카와를 내고도 지면은 뭐 어느 경기를 이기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도 팀에서 제일 믿을 만한 선수가 하야카와인데 하야카와를 내고 또 졌죠. 그리고 숨통을 누가 끊었습니까? 노리모토. <laughs> 노리모토가 숨통을 끊어버렸어요. 그죠? 예, 이제 사실 지금 뭐 내가 알기로는 이게 아직 완전히 탈락은 아닌데 이제 사실상 탈락이야, 사실상. 나머지 뭐 지바롯데가 다 지고 이제 라쿠텐이 다 이기면 뭐가 좀 아직 뭐 아예 확률이 없는 건 아닌데 뭐 사실상 끝이죠, 사실상. 노리모토가 어제도 불론을 하면서 시즌 중반 이후부터 노리모토가 정말 불안한데 어제도 이제 거기에서 이제 가버렸다.
자, 오늘은 이제 키시 대 이제 깨로키가 나오는 그런 날이죠. 예, 일단 이런 경기가 전형적으로 건드리기가 힘들어요. 그죠? 일단 어제 라쿠텐이 이제 그따구로 져버렸잖아. 그지? 팀의 에이스를 내고도. 예, 그리고 마무리가 날려버리면서 뭐 빠따도 좀 아쉽기는 아쉬웠죠. 예, 근데 야, 그러면 오늘 씨발 지바로 때 봐야지. 사사키 나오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만하단 말이야. 분위기도 있고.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꾀로키기 때문에. <laughs> 이 친구를 저는 이제 최근에 신뢰를 안 합니다. 그렇죠? 뭐 물론 이제 직전 경기 세이브 전에 7이닝 1자책 뭐 하는 경기들도 있지만 최근에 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이 양반이. 최근에 왔다 갔다 해. 그리고 사사키의 이제 단점은 뭡니까? 이제 원정에서 좀 약하다는 부분들이 있죠. 이제 홈에서는 굉장히 좀 강한 선수지만 이제 원정에서는 기복이 좀 상당히 좀 많이 나온다. 올 시즌 라쿠텐 원정 가가지고 7이닝 2실점 1자책으로 뭐 승리 투수가 된 기억도 있지만 작년, 재작년 시즌 기록들을 보면 라쿠 원정에서 좀 고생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기복이 좀 있는 이런 모습들에서 사사키가 좀 솔직히 좀 불안해요. 예, 그죠? 최근에 그렇게 뭐 언터처블한 모습, 소뱅전에 진짜 긁히는 그날 빼고는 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솔직히. 키시 할아버지야 뭐 직전 경기 지바롯데 원정 가가지고 좀 완봉승도 거두기도 했고요. 예, 올 시즌 진짜 뭐 나이도 많고 84년생이니까 뭐 41살인데 그래도 정말 뭐 나름 자기 역할 해주고 있고 2점대 찍어주고 있죠. 2.88. 예, 그리고 홈키시는 소위 좀 믿어볼 만한 그런 선수잖아요. 그리고 올 시즌 지바롯데 상대 전적도 뭐 꽤나 뭐 빼어나게 괜찮게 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기대를 좀 걸어볼 만하고, 그래서 이 경기를 전형적으로 못 건드리겠어. 그지? 최근에 라쿠텐 빠따. 그리고 어제의 분위기 이런 거를 봤을 때 사사키가 나온다. 그러면 그냥 지바롯데 찍고 치우고 싶은데 사사키를 못 믿겠어요. 저는 사사키를. 그죠? 그리고 지바롯데도 지금 방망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가 저는 배당 대비 메리트가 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사사키 최근에 기복이 너무 심하다. 오히려 최근 폼만 봤을 때는 기시가 더 나은 감도 있죠. 예, 근데 뭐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못 건드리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지바롯데 승사이드 정도는 볼게요. 그래도 라쿠텐이 어쨌든 어제 경기가 거의 좌절의 경기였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또 무시는 못할 것 같아서 지바 승사이드, 그리고 5.5는 사사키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라쿠텐이 빠따를 더 못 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언더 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언더 정도. 자, 세이브 대 이제 니혼에 우리가 이제 세이브 역배를 어제 잘 봤죠, 그죠? 예, 세이브 역배를 잘 봤고, 세이브 역배를 어제 이제 제가 주력을 이제 한 박스만 가져가고 이제 부주력을 배당 높게 이렇게 드렸는데 뭐 잘 들어와 줬다. 사실 잘 안 보는 언더, 라쿠텐 6.5 언더도 잘 가져오면서 어제 뭐 부주력 한 박스는 좋았습니다. 예.
어제 이제 아무래도 뭐 니오넴도 조금 좀 이제 불펜 운영도 좀 널널하게 하는 경향도 좀 없지 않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야마자키가 조금 불안한 부분들도 있었고, 예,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니오넴 뭐 결정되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뭐 선발 투수들을 길게 끌고 갈 필요도 없죠. 어제 소뱅도 이제 비슷한 운영을 좀 했었는데, 아마 오늘도 이제 비슷한 운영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의 선발은 이마입니다. 최근 이제 6경기에서 5승을 거뒀어. 최근 6경기에서. 시즌 초반에 진짜 뭐 여름까지 너무 안 풀린다. 막 3승인가 4승인가 막 그랬어, 이마이가. 근데 최근에는 상당히 좀 안정적인 모습을 좀 보여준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 선수의 특징에 대해서는 제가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구위만큼은 메이저 수준에 비벼도 될 만한 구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선수는 진짜 볼이 좋아. 구위가 진짜 짱짱해. 진짜 구위 제일 좋은 애 뽑아봐라 그러면 이마이, 뭐 타네이키, 뭐 소타니, 저는 이런 선수 정도 떠오르거든요. 예, 삼진 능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들이죠. 올 시즌 164이닝 던져서 삼진을 180개 뽑았으니까요. 이제 구위 하나는 진짜 뭐 엄청나다. 일본에서 삼진 이 정도 뽑기가 힘든데, 일본은 컨택이 좋은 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역시나 이제 늘 이제 볼질이 항상 많은 선수기 때문에 무실점 경기가 거의 없다. 최근 10경기를 보더라도 무실점 경기가 한 경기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리스크가 좀 될 것 같기는 하지만, 어쨌든 최근에 볼질도 어느 정도 좀 억제를 좀 해주는 모습들도 있고, 최근에 폼은 전반적으로 좀 기대를 해볼 만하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10승 도전 마지막이잖아요. 어제 타케우치는 성공을 했죠. 예, 타케우치는 득점 지원도 받았고, 타케우치가 올 시즌 본 타케우치 중에 제일 좋던데. <laughs> 진짜 이 꽉 깨물고 던지던데? 140 막 후반 막 때리던데? 어제 타케우치가 이렇게 구위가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예, 타점이 좋고 뭐 전체적으로 변하고 약간 이제 그 싱커하고 splitter 중간 정도 되는 볼이 있어. 그게 타케우치가 되게 좋은데, 전반적으로 이 선수가 command라든지 변화구의 장점, 뭐 타점, 뭐 deception 이런 게 좋은 선수지 구위가 좋은 선수가 아니란 말이야. 근데 어제는 구위도 잘 나오더라고. 그게 동기부여겠죠. 예. 근데 이마이도 오늘 동기부여가 될 만한, 작년에 10승을 거뒀기 때문에 2년 연속 10승 굉장히 하고 싶을 거예요. 예, 근데 이 선수가 멘탈이 약간 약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조금 위기에 몰리면은 볼질이 좀 나올 수는 있어. 자, 베리아게는 이제 올 시즌에 뭐 전반적으로 뭐 so so해요. 예, 처음 들어왔을 때는 굉장히 좀 우려스러웠는데, 그래도 이 선수는 이제 두 가지 정도 장점이 있죠. 일단 뭐 외국인 선수 특유의 높은 타점, 구위 이런 것들이 장점이고, 커브가 좋아요. 예, 높은 타점에서 오는 커브가 아주 일품이기 때문에 이제 3등 능력도 어느 정도는 좀 뽑아줄 수 있는 선수다라긴 한데, 근데 전체적으로 외국인 티어로 놓고 봤을 때 아주 뭐 상위 티어에 놀 만한 전 투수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예, 아닌 것 같기는 하고, 그래도 뭐 최근에는 뭐 so so하게 좀 던져주긴 한다.
올 시즌 기록으로 봤을 때는 원정에서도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피칭을 좀 해준다. 그리고 올 시즌 세이브 상대 벌써 3경기나 던졌는데 상당히 좋았어요. 예, 5이닝 1실점, 7이닝 무실점, 7이닝 무실점 이렇게 던졌기 때문에 기대치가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근데 아마 베르하겐을 그렇게 길게 끌고 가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어제 소뱅도 모이네로를 빨리 내렸고, 예, 야마자키야 뭐 본인이 못 던져가지고 빨리 내려간 거긴 하지만은 어쨌든 베르하겐을 길게 무리하게 뭐 던질 필요가 없죠. 포시를 준비해야 되는 니혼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있을 것 같다. 해서 이 경기는 아무래도 어제 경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좀 양팀 다 그게 좀 있을 거고, 예, 그리고 니혼햄도 빡세게 운영할 필요가 전혀 없고, 예, 그리고 어느 정도 어제도 이제 야수들도 약간 좀 로테를 좀 돌리는 모습들도 어느 정도 좀 나왔기 때문에 동기부여 측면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역시나 세이브 역배를 한 번 더 볼만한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매치업이네요. 자, 다음은 이제 소뱅하고 오릭스 맞대결이고요. 이제 소뱅하고 오릭스, 소뱅은 일단 어제도 좀 비슷했어요. 그죠? 예, 어제, 오늘도 아마 비슷한 운영이 나올 가능성이 커. 예, 야수들은 이제 약간 로테를 좀 돌리고, 예, 그리고 이제 선발들도 좀 빨리 내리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오는 이제 소뱅이기 때문에 아마 운영을 우리가 어떻게 할지를 좀 봐야 되는데 그런 운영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어제는 이제 야나기타가 이제 복귀전을 가졌습니다. 그죠? 야나기타가 이제 복귀전을 가졌고, 그 안타를 하나 깠죠. 예, 안타를 하나 깠는데 콘도는 안 나왔고, 예, 근데 야나기타는 아마 3타석 정도, 많으면 뭐 4타석 정도 소화를 좀 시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좀 들긴 들고, 뭐 전체적으로 백업 라인업들도 좀 기대치가 좀 있기는 있는데 어제는 뭐 야마시타가 나왔던 날이기 때문에 역시 뭐 빠따를 많이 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죠. 그죠? 예, 야마시타가 최근에 폼이 좋기 때문에 사실 소뱅이 풀라인업으로 나와도 쉽지가 않아. 야마시타가 어제도 뭐 볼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단 운영은 아마 어제하고 좀 비슷한 운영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는 좀 가져봅니다. 오늘은 신빙 친구가 나와요. 소뱅이. 신빙으로 최근에 한번 좀 재미를 봤죠. 제가 이제 그 친구가 그래도 2군에서 뭐 100이닝 넘게 던지면서 1점대를 좀 찍었던 선수기 때문에 그래도 좀 기대치가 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나오는 이제 마에다라는 선수도 2군에서 1점대를 찍고 있는 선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기대치 정도는 있다. 예, 그리고 아무래도 일본 야구 투수들의 특징은 뭐야? deception이 좋단 말이야. 대부분 어떤 투수든. 그래서 타자들이 이제 처음에 딱 만났을 때는 좀 적응하기 어려운 그런 모습들도 좀 더러 나오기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리스크, 좀 오릭스가 어느 정도 막힐 가능성도 충분히 좀 있어 보이기는 있어 보인다. 오늘 오릭스의 선발은 이제 타지마 다이키가 나오는데, 타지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폼이 좀 왔다 갔다 해요. 예, 뭐 좋은 경기도 있고 안 좋은 경기도 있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티어가 높은 선수는 아닌데, 또 뭐 반대로 얘기해서 또 그렇게 또 만만한 선수도 아니에요. 그죠? 올 시즌 소뱅 상대로도 2점대 초반대 찍고 있고 나름 좀 기대치가 있는 선수가 근데 최근에 폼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조금 좀 감잡기가 좀 어렵기는 어렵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소뱅이 백업 라인업들도 전체적으로 뭐 빠따가 나쁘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양팀 다 좀 해볼 만한 경기라고 좀 생각이 들기는 드는데 그래도 뭐 타지마 다이키가 뭐 정상적인 폼으로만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오릭스가 그래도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오릭스도 뭐 최근에 빠따감이 어제는 좀 득점력이 아쉽긴 했지만 빠따감이 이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신빙 친구기 때문에 아마 5이닝 정도 소화를 하지 않을까 싶긴 하고, 신빙 친구한테 좀 막힐 수는 있을 것 같아. 2군에서 잘 던졌기 때문에. 근데 역시나 이 경기도 이제 건드리기는 약간 좀 어려워 보이기는 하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릭스 역을 한 번 더 볼만한 요소는 충분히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듭니다. 6.5는 언오버가 약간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오버사이드 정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야구 오늘 경기들을 쭉 알아봤고요. 아무래도 뭐 동기부여 이런 이슈들도 있고 운영이 어떻게 나올지 우리가 예상은 하지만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들고 갈 수 있는 경기가 조금 좀 한정적인 날이긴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역시 뭐 들고 가볼 만한 경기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언오버라든지 승패라든지 그리고 오늘 배구도 좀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랑 잘 엮어서 한번 가보면은 괜찮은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오늘 멘트는 여기까지.